저는 73년도에 초등학교 졸업을 하고 봄에 14살에 평화시장에 시다로 들어왔습니다. 눈 뜨면 아침에 출근해서 일하고 아침 8시에 출근했거든요. 예전엔 12시가 통금이었잖아요. 아, 우리가 하루에 8시간만 일해야 되는데 맨날 우리 14시간 그렇게 일을 했거든요. 명절 때는 며칠씩 밤새고. 명절 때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쉰 것 같아요. 추석 때 이럴 때는. 많이 쉬어야 두 번이었고.
저는 평화시장에 1968년에 시다로 들어왔고요. 전태일이 죽었을 때 사실 저희는 몰랐거든요. 그때 사장님들이 말하길 깡패가 일하기 싫어서 죽었다. 폐병 걸려서 취업이 안 되니까 죽은 거야 라고 얘기를 했었고, 그걸 저희들은 믿었었어요. 그런데 그 이후에 노동조합을 만나게 되고 노동조합을 통해서 전태일의 일기나 이런 것들을 보면서 그게 아니라는 걸 알게 됐잖아요. 그러면서 저희의 삶이 바뀐 거죠, 완전히.
나는 돌아가야 한다. 꼭 돌아가야 한다. 그게 정말 남일 같지 않고 저도 그때 시다였으니까 그 어린 시다가 나잖아요. 그러면서 정말 아, 이 우리 평화시장의 이 근로조건을 우리 어느 한 사람이, 전태일이라는 한 사람이 우리를 위해서 희생해서 갔으니까 나머지는 우리가 해야 돼. 그러니까 저뿐만이 아니고 그때 친구들도 다 그랬어요. 그래서 정말 물불 안 가리고 앞뒤 안 보고 정말 열심히 했죠.
예, 지금부터 한 16년 전이죠. 2005년에 그 당시 저 민주노총이나 노동계 또는 시민사회단체 뭐 이런 데서 모여가지고 전태일 35주기 행사위원회 같은 걸 만들어서 분신한 그 자리, 거기에 전태일 다리에 전태일 동상을 세우고, 치장이나 대나 높이 세운 이런 거 없이 그냥 누구나 와서 어깨거리 할 수 있는 그런 평범한 한 노동자의 모습으로 거기 세우고 10만 원씩을 내서 동판 하나씩을 저희가 전태일에 대한 생각을 적기도 하고 뭐 자기 각오도 쓰고 평화시장 앞 그 거리에 쭉 깔았던 거죠. 그걸 설치해 놓고 보니까 많은 분들이 아, 나도 또 참여하고 싶다. 언제 다시 안 하느냐 뭐 이런 요청도 있고 해서 작년 50주기 때 그럼 원래 다시 한번 더 넓혀서 보완해서 하자. 한 4,000명 정도 또 참여를 해서 이 기념관 앞에서부터 저기 동상 있는 곳까지.
아기가 그림을 그렸어요. 자기 그림을 그리고 엄마 아빠 그림을 그리고 이제 그걸 갖다가 요런 도화지에다가 그 자기 손으로 직접 그리고 문구도 쓰고 한 거를 사진을 찍어가지고 보내주신 분이 있어요. 뭐 가족이 함께 담긴 그런 동판도 있고, 그리고 어떤 어머니께서 자기 자식에게 네가 살아갈 세상은 이러이러했으면 좋겠다. 아가, 너는 내가 행복한 일을 하고 살거라. 어떤 노동이라도 내 삶을 보장해 주기는 충분하다. 그저 내내 너를 너답게 만들 그런 노동으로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거라. 이런 식의 문구를 적어주신 분이 계셨고, 중고등학생 학생들이 또 모여가지고 그 동판을 제작을 했어요. 만화도 그리고, 그리고 자기들끼리 뭐 롤링페이퍼 같은 그런 것도 쓰고, 그랬던 근데 그 동판이 기억이 남네요.
너무 좋은 이야기들이 많았는데 그거를 직접 손으로 써보자 라고 해서 저와 6명, 7명의 대학생들이 같이 수작업으로 글을 써보았습니다. 그 전태일 기념관도 저 되게 잘 만들었다고 생각했거든요. 왜냐면 전태일 열사의 그 글씨로 쭉 바깥을 해놨잖아요. 근데 글씨가 갖는 거는 그 사람이 직접 쓰고 고민하고 뭔가 그런 흔적들인데, 저희가 손으로 그래도 대신 썼던 것들이 어떻게 보면 평범한 우리 사람들이, 우리 국민들이 진짜 더 나은 세상을 꿈꾸고 있다라는 거를 생각하게 되고 그런 계기가 좀 크게 되지 않을까? 오래 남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 해봤어요.
될 수 있으면 뭘 안 하려고 그게 이제 공공미술이에요. 예술 작품이라는 게 할 때는 어떤 주목을 받을 수도 있고 또 일하는 사람들은 자기들의 어떤 그 일의 성취, 성과를 내고 싶어하는 욕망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예술은 그 욕망들을 어떻게 하면 불편하지 않게 오랫동안 보여줄 수 있는 건가. 그래서 제가 예술 감독하면서 했던 어떤 세 가지가 있다면, 될 수 있는 대로 보이지 않게 하는 것, 그 다음에 찾아보게 하는 것, 사람들한테 왜 저걸 만들었을까, 그 다음에 오랫동안 볼 수 있는 것, 아마 이런 게 키워드였을 것 같아요. 세 가지. 전태일 기념관의 옥상에 가면 굴뚝이 있어요. 그래서 굴뚝을 가지고 뭔가 해보는 것, 그게 이제 첫 번째 매력이었고, 그 다음에 학생들이 전태일 기념관을 방문하는데 그 앞에 기념 동상을 작게 만들어서 이렇게 친근하게 사진도 찍고 가고 만질 수도 있게끔 하면 좋겠다. 또 하나는 이제 전태일 걸개를 그 예벽에 붙이는 거, 그리고 4개월에 한 번씩 작가를 섭외해서 이렇게 계절에 따라서 또 이슈에 따라서 그림을 바꿔내는 거. 전태일 동상을 중심으로 옆에 오토바이들이 주차되어 있는데 이 오토바이들과 함께 어떻게 이 다리에서 공존할 수 있을까. 그 인도를 좀 약간의 공연도 할 수 있고 광장을 만들어줘서 이제 그렇게 바꾼 거죠.
고되죠. 시간이 좀 있으면 괜찮았는데 행사 기간은 짧고 하다 보니까 이게 4,000개라는 게 일일이 다 조각을 하니까 엄청나게 힘들어요. 이게 이제 이걸 만들어야지 주물이 나오거든.
그 이제 가다 이제 종로에서 이제 붙여가지고 오면은 여기서 이제 흙에서 흙으로 다져가지고 가다 빼가지고 샘을 녹여서 붓고 이제 그런 식으로 하나하나씩 되게 보죠. 그거 가지고. 글씨가 이제 큰 것들은 잘 나와요. 큰 것들은 잘 나오는데 자잘한 것들은 아주 그냥 애매해요. 아주 글씨가 깨알같이 조그만 것들은 참 이게 이런 주물 나오기가 힘들어. 일단은 흙 자체에서 잘 빼줘야지 모든 게 완벽하게 나오는데 흙 속에서 잘못 나오면은 다시 부시고 하고 기술자들이 다져서 하는 거 보면 이게 잘 그 요령 있게 또 잘 해야 돼요. 그게 아무나 그건 못 한다고. 그 양반도 경력이 한 40년 됐죠. 40, 50년 됐어요. 나이가 70대 거의 다 돼가니까. 우리가 자신 있는 게 뭐 다 이런 작품들 지금 저 KBS 이제 뭐 대중상 같은 거 뭐 이 지금 그런 물건도 지금 많이 했었어요. 이것도 이제 SBS에서 이제 한 거고 저거는 이제 아나운서 이제 그런데 이제 소품 이제 그 하는 사람들이 와서 이제 많이 와서 사가지고 가져가고 이제 가지고 사진 찍고 다시 가져오고 이제 그럴 적도 있고. 아니, 가져와서 다시 해야지. 그 저기 뭐야 저기 해가지고 와서 다시 맹겨가지고 다시 해야지.
그렇지, 안 되지. 그 나름대로 재밌었어요. 굉장히 참 마음 자체가 흐뭇했지. 이게 특별한 거니까는 이런 일반 제품이 다 아니고 하나 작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지, 이게. 한 사람 한 사람 공을 들여서 맹기는 거니까는.
기억에 남는 순간은 4,000개를 검수할 때 <laughs> 제일 고생을 많이 해가지고 4,000개를 그 창덕궁 앞에 있는 희망공이라는 업체가 있는데 그 앞에다가 그 길이 넓은데 거기다가 다 깔아놨어요. 그 <laughs> 상태에서 진짜 10명이서 정신없이 그거를 이제 문구 맞추고 그게 가장 기억에 남고. 이런 거
그 뭐야?
가다가 아예 빠졌잖아. 시의원.
시자가 빠졌네.
네.
뭐 떨어졌구나.
보스턴에 프리덤 트레일이라는 박물관이라든가 뭐 역사 유적지를 연결하는 그런 길이 있는데, 관광객들이 길을 잃어버리니까 페인트나 또 빨간 벽돌을 이용해서 이렇게 그걸 연결해 놔서 이렇게 도보로 그런 것들을 볼 수 있게끔 만든 라인인데, 이거에서 착안해서 35주기 동판과 50주기 동판을 이렇게 길게 피면 전태일 기념관과 1.6km의 구간을 이을 수가 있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죠.
이 디자인을 해놓고 너무 뿌듯하고 되게 보람이 느꼈던 건데요. 50주기를 이렇게 만들고 옷자를 하고 눈이 온다든가 녹으면 여기에 물이 고일 거 아니에요. 얼면 사람들이 미끄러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 홈을 만들어서 물이 빠져나가게끔 했던 게 조금 의미 있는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이게 전태일의 형상이에요. 이 지금 지구에 온 어떤 성자 같아요. 그리고 잠시 왔다가 우리한테 어떤 메시지를 주고 간, 그래서 어린 왕자로 보이더라고요. 바람 부는 언덕에 서 있는 어린 왕자로 이제 그 전태일을 묘사를 했는데, 뒤에는 이제 불꽃 같기도 하고 어떤 산맥 같기도 하고, 그 안에 전태일의 길을 상징하는 이제 달팽이가 지나간 길을 만들었죠.
참여하신 분은 꼭 자기 동판을 확인하려고 해요. 당연히 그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 구체적으로 뭔가 참여하는 게 이렇게 중요하구나. 이게 다 노동인권 체험교육의 하나의 그 교재로 지금 쓰이고 있잖아요. 뭐 중고등학교 학생들이나 또 우리 그 부모님들이 어린아이들 손잡고 나와서 이렇게 보면서 그 동판 하나하나에 마음을 담아서 쓴 글귀라든지 이런 걸 읽으면서 아, 예, 그때 이런 마음으로 이렇게 했구나.
전태일이 없었다면 노동 문제가 이렇게 사회 수면으로 올라오지 않았겠죠. 전태일의 그 분신한 것 때문에 노동자들의 상황이 우리 사회 전체로 떠올라온 거잖아요. 그래서 많이 지금 뭐 노동조합도 자유롭게 만들 수 있고 활동할 수 있지만 그렇다 해서 다 바뀐 것은 아닙니다. 아직도 뭐 일하다 죽는 사람들, 그것이 되풀이되는 것에 불구하고 그것을 시정하려고 하는 노력들이 없는 것. 또 오히려 옛날보다 정규직, 비정규직으로 나눠서 차이를 두면서 사람들을 차별 대우를 하는 거. 전태일이 바랐던 거는 누구도 차별받지 않고 존중받아야 된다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런 세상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전태일을 계속 불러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저에게 전태일이란 이제 저희 아버지, 딱 저희 아버지 세대거든요. 저희 아버지가 47년생이시니까 어려운 노동 환경 속에서 저희를 키우셨으니까, 저희 아버지도. 근데 그 아버지가 겪었을 그런 어려움들, 그분들이 어떻게 지금의 노동 환경을 개선시켜 왔는지를 단연코 보여주시는 그런 예로서 가장 선두에 계신 분의 일대기로서 저에게 다가오는 거죠.
나도 노동자죠. 뭐 어떻게 보면은 일을 하니까. 일하는 사람은 다 노동자지 뭐. 응? 마누라 이름하고 내 이름하고 애들 두 명하고 이렇게 이제 하면은 이제 우리 애들도 이제 나중에 이제 거기 가가지고 볼 거 아니에요. 내가 이런 걸 했다는 거, 어? 전태일 그 노동자, 전태일 열사 일을 했다는 거, 그걸 이제 보여주려고 내가 이제 이름을 넣는 거지 뭐.
어떤 그 차별, 또 격차 이런 것 때문에 사람들이 힘들어 하는데, 그럴수록 우리가 정말 서로 이렇게 함께하는, 그리고 같이 이렇게 상대방을 존중해주는 그런 전태일 열사와 같은 그런 사랑의 정신을 우리가 잠깐씩이라도 좀 마음에 새긴다면은 훨씬 좋은 세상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관심을 주지 않으면은 동은 녹이 슬어요. 이제 파랗게 이제 녹이 슬는데 자꾸 와서 쓰다듬고 밟고 할수록 이거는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재질이다 보니까 어떤 면에서는 그런 이제 우리가 주변에 관심을 가져야 될 노동 환경이 안 좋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의 사정과도 거의 비슷한 맥락이 아닌가 싶습니다. 동판을 보면서 항상 그분들을 이제 생각하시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